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에 거주하고 싶은데 인적이 드물고 한적한 곳은 무서워서 싫고 조금 밝고 깨끗한 동네에 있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깔끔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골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경상남도 고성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토지 면적은 백두 평이고 주택의 면적은 서른네 평 규모의 단층주택입니다. 땅이 조금 작은 편이지만 정원, 텃밭, 주차장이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고 주택의 면적은 귀촌해서 거주하시기에 적당합니다. 도시처럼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면서 아름다운 바다와 함께하는 어촌마을이기에 도시의 편리함과 정겨운 시골 감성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곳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처음 전원주택에 거주하시더라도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전원주택 초보자님들을 위한 그런 집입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이 위치한 마을은 고성군 회화면 배둔리입니다. 고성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셨다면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당항포라는 멋진 관광지가 함께하는 바로 그곳입니다. 고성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동네를 꼽으라고 한다면 이곳 배둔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을 주변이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경치가 좋고 도시처럼 웬만한 편의시설들이 모두 갖춰진 곳이기에 생활권이 참 좋습니다. 우리 주택에서 약 일 킬로미터만 가면 아름다운 당항포 앞바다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바닷가에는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과 커피숍도 많이 있고 해안을 따라 좋은 낚시 포인트도 많이 있습니다. 바다 보면서 물고기도 잡고 여러분들이 꿈꾸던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택은 타운하우스는 아니지만 타운하우스처럼 주택들이 깔끔하게 지어져 있고 대부분 외지인 분들께서 거주하고 계시기에 동네 텃세 걱정 없이 그냥 텃밭이나 정원 좀 꾸미면서 편안하게 전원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천십팔 년 일월에 지어진 단독주택으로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단하게 지었습니다. 외벽은 파벽돌, 지붕은 기와 지붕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의 높이는 오 미터로 층고가 높은 편이고 두께는 사십 센티미터로 단열도 빵빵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면적은 백십 점 칠칠 제곱미터, 약 서른네 평으로 딱 적당한 면적입니다. 바다가 가까운 곳에 세컨하우스나 실거주용 주택을 찾으셨다면 추천드립니다. 지붕에 태양광, 태양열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온수와 전기를 공짜로 사용하는 재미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최고급 전원주택은 아니지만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었고 디자인도 주변 환경과 잘 어울려서 개인적으로 평균 이상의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은 타운하우스처럼 조성된 곳이기에 경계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네모 반듯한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백삼십육 제곱미터, 약 백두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입니다. 시골치고는 땅이 조금 작은 편이지만 잔디마당과 텃밭, 주차장으로 깔끔하게 구별되어 있고 땅 모양이 예뻐서 버리는 면적 없이 알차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깔끔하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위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시원하게 탁 트인 전망이 좋고 하루 종일 따뜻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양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까지 층수를 올릴 수 있고 초등학교가 있는 상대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축사와 위락시설과 같은 비선호시설이 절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동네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늑하고 동네 정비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진입도로입니다. 폭 사 미터 정도로 넉넉하게 차량 진입하실 수 있고 시멘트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대문 한쪽이 열려있는 주택이 우리 주택입니다. 주택들이 모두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맞습니다. 고성에서 주택을 많이 건축하는 회사에서 모두 건축을 했는데 화려하진 않지만 동네 분위기와 잘 어울리게 깔끔하게 지어졌습니다. 집 앞으로 쭉 둘러보면 전망도 나쁘지 않고 옆에 수변공원이 조성되어 있는 천이 흐르고 있어서 물소리도 들리고 참 좋았습니다. 낮은 담장은 벽돌로 깔끔하게 쌓여있고 주택의 전경을 보면 오랫동안 거주를 하시더라도 질리지 않을 그런 모습입니다. 마당으로 들어가면 약 세 대 정도 주차를 하실 수 있는 넓은 주차 공간이 있고 넓은 잔디 마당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이사이에 소나무와 같은 관상수가 몇 그루 보이고 마당 한켠에는 작은 텃밭도 있습니다. 마당만 보더라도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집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현관부터 넓게 잘 빠졌습니다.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지나면 좌우측으로 방이 하나씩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방입니다. 방 크기도 적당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좌측에 있는 방입니다. 조금 특이한 게 방 천장이 모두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크기도 적당하고 층고가 높은 편이라서 개방감이 참 좋았습니다. 천장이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고 현대식 서까래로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내부가 천장이 전체적으로 목재로 마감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가구와도 잘 어울렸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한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주방도 넓진 않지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원주택에 거주하고 싶은데 인적이 드물고 한적한 곳은 무서워서 싫고 조금 밝고 깨끗한 동네에 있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깔끔한 전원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